이거는 바로 우리가 말할 때마다 한 개씩 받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는 24개나 있어요. You're a frog!
No.
You're a sheep. You're a cow. La la la, I love the way when you call me and I a true, oh la la, a true, oh la la. 안녕하세요.
별이 TV.
소이 자, 우리가 오늘 바요 할 거예요. 바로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있던 건데요. 원래 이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원래 이게 있어요. 이 안에 무지가 있는데 여기 있는 장난감이 호수가에 빠졌어요. 하고 원래 딱 한 개가 남은 게 있거든요. 봐요, 딱 귀엽죠? 그 다음에 모지는 학교에서 어딘가 입었고요. 자, 이게 바로 설명서예요. 제가 보여줄게요.
저거는 포니 5 surprise. 어디 까볼까요?
Go go 자, 어디 한번 기마술 거부터 찢어볼게요.
Go! 오, 찌직직.
그 다음에 왜 제품 3개냐고요? 왜냐면요, 이거 봐요. 한 개에 4,000원이에요. 그래서 3개 살 수 있는데 이건 좀 비싸서 조금밖에 못했어요.
이거 봐요. 깨끗하죠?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까볼까요? 여기 보이는데 이렇게 까볼게요. 까졌어요.
뭐가 더 있을까요?
빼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까요.
아니, 여기 까야 돼요?
네. 이거 여긴 눌러야 돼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빼주세요.
아니. 이거 분명히 빼줘야 텐데. 자, 친구 똥!
잠깐만요.
자, 아빠 똥!
자, 까주세요.
이것 좀 도와주세요. 역시 아빠는 근육을 키워서.
주세요. 어? 뭐야, 봉지가 또 있었어. 봉지가 한 개 더 있다는. 이거 봐요, 봐요, 서프라이즈.
자, 여기에는 자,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아니, 여기 뭐예요? <gasps> 포니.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제가 이쪽.
그 다음에 6조.
제가 이쪽.
근데 요게 레어예요.
자, 여기야 이거 안 떼졌어요.
설명서는 여기 있고,
아, 아니구나.
어디? 먼저 요걸 까볼게요.
하세요.
<gasps> 인어공주의 요거요.
인어공주 뭔지 보고 싶어요. 이거 설명서에 있고.
그다음 예쁜 핀이 들어있습니다.
전 그냥 아, 예쁘다.
다른 걸 볼게요. <gasps> 여기 슬라임 들어있습니다.
오, 슬라임?
어디 한번 설명서 들어있고요.
저희가 어디 한번 슬라임을 까볼까요? 제가 진짜 슬라임인지 아니면 가짜인지 우선 확인해보니까 이거는 우리가 좀 이따가 열게요.
이거는 이따가 공개해줄게요. 자, 이제 다음 단계. 야!
<gasps> 비기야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빗이 들어있고 스티커.
제가 이따 한 거는
한 개는 요거예요.
하고 이제 두구두구두구두구.
스티커. 그 다음에 예쁜 돌구의 무지개 핀.
자, 이게 바로 캐릭터인데 누군지 볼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잠깐만요. 어떡하?
하나. <gasps> 유니콘이네요.
머리카락이 떼졌습니다.
응. 이렇게 꼬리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이걸 어디 껴볼게요.
아, 이게 바로 히어로인가 봐요.
사랑친구 머리카락은 껴주세요.
<laughs>
닫아야지 모르는
그동안 이거 핵인 전에 제가 제 거부터 뜯을게요. 자, 분홍색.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첫 번째! 위에서 스티커가 뭘까요? 제가 있는 거예요. 아니, 설마 똑같은 거는 아니겠죠? 똑같은 건 아니겠죠?
예! 자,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하나, 둘, 셋. 귀여운 토끼가 있어요.
어디 봐도 돼요?
하나, 여기 제 처음 페이지에 있으면은, 여기 있나 봐요. 여기 보면 어딘가 이게 있어요. 자, 하고, 자, 이게 첫 번째 예요. 자, 그 다음에 어디 한번 두 번째 까보겠습니다.
두번 안 까져. 포니가 완성됐어요.
오, 진짜 예쁘네요.
이제 요걸 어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끈을 닿을 수도 있지만 저는 좀 이따 갈게요. 자, 이제 분홍색 차례. 자, 어디 한번 스티커를 볼게요.
자세히 보면 여기 구두가 심겨져 있어요.
어머! 어머, 이것 봐. 너무 귀여워요.
어디 보자. 강아지.
자, 끈. 제발 똑같은 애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빠를
여기가 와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머! 왜 이렇게 저는 동물 많이 나와요? 얘는 누굴까요? 오, 뭔가 빨간색이에요. 오, 인어.
우와, 너무 귀여워요.
좀 안 보일 테니까. 아, 귀엽죠? 귀여워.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끈이 있고요. 자,
삐! 이제 어디 가고 보여줄게요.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제가 지금 마지막을 엄청 까기 거야.
어디 볼까요?
끈! 자, 여기 끈이 있고 어디 한번 스티커를 볼게요. 어머, 이게 나왔어! 어머, 어머, 여러분들.
여기 목걸이가 들어있다는데요? 목걸이.
어머, 여기 이렇게 귀여운 물가 있는데 어디 한번 안에 뭔지 볼게요. 이 안에 치라가 있어요. 자, 어디 한번 저희가 자, 제가 뭐가 레어인지 뭐가 아닌지 어디 한번 볼게요. 우선은 쓰레기는 쓰레기통으로.
저거는 요겁니다. 인어공주.
자, 저희가 이제
저는 이빗이 나왔고요. 꼬리는 두 개가.
이거는 이제 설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 맞다.
슬라임.
저희가 우선 슬라임을 할게요. 제가 도와줄 거야?
아니요.
슬라임 흘리면 안 돼요.
스티커가 또 많이. 제가 도와줄까요? <laughs> 이렇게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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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귀여운 여자 monkey가 있어요. 핑크. 이거 왜 안 따요? 이거 귀엽게 귀엽게 다 있는 건데. 슬라임 맞아요. 슬라임이에요. 스타 슬라임.
제가 어디 한번 만져볼게요.
네, 갑이 피어 있어요.
뭐 느낌이 그게 슬라임 아니에요. 뭔가 느낌이 뭐 탱글 탱글탱글 하면서 이 별 삐죽한 느낌을 받고요. 뭐 조금 따가워요. 그 다음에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고요. 그 다음에 뭔가 이거는 좀 투명색이고요. 이건 그 다음에 별이 엄청 많아요.
이따가 색깔 볼 거예요.
그 다음 이거는 뭐 그렇게 슬라임 아닌데 뭐 느낌이 그렇게 갖고 놀기 싫은데 웬 손에 무슨 액체가 나와요.
주세요. 그러면
자, 그동안 제가 뭐가 rare인지 볼게요.
아, 스타. 엄마 얘는 슬라임.
첫 번째 제가 이거 나온 거 볼게요. 레이디.
귀여워요.
레이디는 보자.
하다 때.
레이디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고 이 귀여운 monkey. 이 귀여운 monkey. 이거는 세이프티에게 아닌데요?
맞아요.
뭐지?
그다음
아, 얘는 rare예요. 얘는 rare고요. 처음부터 rare 나오네. 아, 얘는 어머나, 잘 봐봐. 자, 이 monkey가 rare가 아니야. 얘는 그냥 잘 봐봐. 얘는 신기하다 하고 얘는 아니야. 얘는 신기하다. Rare는 아니지만 뭐 신기하다. 그 다음에 이 아래 게 이렇게 무슨 이렇게 shining 색깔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rare는 바로 얘예요.
별로 싫어.
왜일까요? 참 궁금하네. 자, rare는 신기하다, excited 하고 excited는 뭐 엄청 기대된다는 뜻이에요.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이 두 개예요. 이 두 개는 그냥 얘랑 똑같이 그냥 스타예요. 스타는 맛이 엄청 신기하다는 뜻이고요. 이 오이는 다니까 얘는 rare라는 말이에요.
자, 어디에 한번 뭘 스토리는 또 다음에 하고요. 오늘 시간이 좀 없으니까. 자,
또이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갖고 노는 거요? 한번 해보자.
알겠어요. 자, 어디 한번 해볼까요?
시 어떻게 가죠? 그러면 우선은
자, 우선은 제가 이거 좀 클린할 거예요.
정리 스테이지로 가볼게요.
자, 정리가 돼요.
뿅!
아빠, 여기 끝내줘. 여기 좀 잘라줘. 여기는 물. 여기 물이고 김한솔 하고.
먹고 있네? 진짜요?
시작.
시작.
자, 오, 얘네들이 잘하네.
너는 누구냐?
응, 엄마 무슨 말이야?
아, 너무 달라가지고.
근데 엄마 나 이제 어른이잖아. 나 이제 애기 낳았어. 아, 예쁘지? 너 추우니까 안에 들어갔어.
아이고. 아, 진짜.
엄마,
뭐? 뭐?
나 마트 갔다 올게.
예! 진짜.
레이디 이연 언니? 네. 엄마, 저도 이제 어른인데 이제 애기가 생겼어. 응. 아, 토끼 애기예요.
왜 이렇게 빨리 나니?
몰라요. 저는 뭘로 힘있어요.
나 아직 주부도도 안
그럼 저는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올게요.
땡태가!
잘 잤다, 엄마.
이연 언니 타이거?
네, 엄마 저도 애기가
할로윈 복장을 입고 잤어?
아니, 이거 잘못인데.
아,
찌!
어디 봐도 돼요? 너가 잠깐만, 너 어디 봐도 돼? 너 오인데 어떻게 치달라니?
몰라요. 그냥 몰라요. 그냥 저는 같이 언니 오빠들이랑 갈게.
뭐야?
나 애기가 됐다.
아, 왜 이렇게 많이 나?
엄마 무슨 말이에요? 우리 같이 태어났는데. 아니 뭐 한 명 빼고. 야, 애기 괜찮아? 자, 이건 이제 들어가. 그럼 저는 같이 여행 가고 갈게. 휘!
네가
엄마, 나 한 살만 먹으면 어인이잖아.
왜?
나 애기 없어, 근데. <laughs>
오늘 너 생일인데.
진짜야? 나 몰랐는데.
몰랐니?
네.
네, 나 거야.
싫어. 난 갈 거야. 나 아무도 결혼할 거야. 엄마가 시계 낡아가지고 뒤에 스티커가 생겼다. 아주 예쁘네요.
나나나나.
못 봤는데 여기에 목걸이가 있었어요.
엄마, 아니 아빠 이것도 잘라줘.
으아.
이거 다 치워. 아빠 이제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나나나나. 우리 오늘 뭐하고 놀까? 그러게. 뭐야?
엄마, 아니 아빠 이것도 잘라줘.
나 이거 물.
아니 이건 우리가 필요했어. 나나나나. 아빠 잠깐만 시작.
나나나 하지마. 나나나. 으, 위에 빠졌잖아.
나나나나나.
엄마! 엄마! 엄마!
왜?
엄마!
왜?
엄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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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마! 엄마!
왜?
엄마 살려줘! 엄마 살려줘! 엄마 살려줘!
야, 거기 물이야. 무슨 말이야?
아유 몰랐는데. 야, 엄마 살려줘!
아, 물도 물였어.
나는 그렇지.
뭐야?
재밌다. 잠깐만 이거 슬라임인데?
야, 엄마 수육가. 엄마 안 아파?
내 폰! 따다다 우주!
엄마 살려!
땡그라.
아, 여기 넌
자, 그래서 스토리 끝났습니다.
<laughs> 별이
<laughs> 자, 빠이빠이. 아, 맞다. 아, 맞다. 별이솔이 TV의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알람 버튼도 꾹꾹! 알겠죠?
눌러주세요.
저는 이제 바이.
바이.